여러분들 혹시 내가 두려워하거나 무서워하고 있는 것이 있어요? 우리 전도사님이 정말 궁금해서 여러분들에게 물어보려고 해요. 우리 몇 친구만 대답했으면 좋겠는데, 내가 정말 무서워하고 두려워하는 게 있어요 하는, 나는 한번 얘기해보고 싶어요. 어, 우리 간절히 손을 들고 있는 친구. 공부가 정말 무서워요. 네, 공부가 무섭죠, <laughs> 여러분. 공부가 무서운 친구 있고, 우리 이쪽에 어, 저기 맨 끝에 우리 분홍색 옷 입은 친구가 한번 얘기해 볼까요? 뭐가 무서워요? 잘 안 들리는데 혹시 크게 얘기해 줄 수 있어요? 뭐라고요? 수능이요? 아, <laughs> 아직 수능 한참 남았는데 우리 한 친구만 더 들어보도록 할게요. 어, 여기 우리 안경 낀 친구 한번 얘기해 볼까요? <laughs> 영어 시험 점수가 무서워요. 여러분, 아직 초등학생인데 공부를 그렇게 <laughs> 무서워하면 어떡해요, 여러분. 앞으로 해야 될 공부가 얼마나 많이 있는데 벌써 수능을 걱정하고. 어, 좋아요, 여러분. 우리 나중에 전도사님이 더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손 내리고. 자, 여러분, 전도사님이 한번 공통점을 찾아봤어요. 우리가 어떤 걸 좀 무서워하고 두려워할까? 우리가 무서워하는 것의 공통점은 무엇일까? 저 질문 아니에요. 전도사님 이야기하려고 하니까. 자, 잘 들어보세요, 여러분. 자, 여러분, 쉬. 자, 여러분 잘 들어보세요. 우리가 두려워하고 무서워하는 것에 공통적인 특징이 있어요. 그게 무엇이냐면 내 힘으로 어떻게 할 수 없는 상황을 맞이하는 거예요. 여러분들이 아까 다 공부와 관련된 이야기를 했는데 공부를 내 힘으로 어떻게 할 수가 없죠. 아무리 열심히 공부해도 성적이 안 나올 때가 있고, 또 내 힘으로 막 하고 싶은데 내 힘으로 안 될 때 우리는 두려움을 느끼고 무서움을 느껴요. 그래서 여러분, 우리가 이렇게 무서워하고 두려워하는 그런 것들이 공부 말고도 사실 굉장히 많은데 그걸 더 잘 느끼는 사람들이 있어요. 어떤 사람들이 이런 두려움을 잘 느낄까요? 그렇죠. <laughs> 두려움이 많은 사람인데 두려움이 많은 사람은 어떤 특징을 가지고 있을까요? 굉장히 이 애비추 햄토리처럼 소심한 그런 마음을 가지고 있어요. 내성적이고 막 마음이 여린 친구들은 똑같은 상황을 맞이해도 더 두렵고 더 무서워하는 그런 특징들이 있다는 말이에요. 그런데 여러분, 오늘 우리가 함께 읽은 이 사사기 육 장 말씀에서도 이렇게 두려워하고 무서워하는 사람이 나타나요. 여러분, 누구일까요?
어, 맞아요, 여러분. 역시 한 번에 맞췄네요. 기드온. 오늘 말씀에 나온 기드온이 정말 겁이 많고 두려움이 많고 무서운 게 많은 마음이 소심한 그런 사람이었어요. 여러분, 기드온이 어떤 사람인 줄 아나요? 기드온에 대해서 잘 알고 있나요, 여러분? 우리 사사기 같이 읽고 있는 친구들은 잘 알겠지만 이스라엘에 굉장히 많은 사사들이 있었어요. 그 중에서 기드온이 한 사람이었는데 이 기드온은 아까 얘기했던 것처럼 굉장히 마음이 소심하고 여렸기 때문에 무서움도 많고 또 두려움도 굉장히 많은 그런 사람이었어요. 여러분, 기드온이 얼마나 두려움이 많았냐면 어느 날 이 기드온이 살고 있는 이스라엘에 미디안 군대가 쳐들어오기 시작하는 거예요. 그러면 여러분, 적국이 우리나라에 쳐들어왔을 때 어떻게 해야 돼요? 같이 싸워야죠. 어딜 감히 우리나라에 쳐들어와 하면서 같이 이렇게 막 싸워야 하는데 기드온은 어떻게 했을까요, 여러분? 어, 무서워. 마음이 너무 여리고 소심해서 이렇게 밀을 타작하는데, 여러분, 밀을 타작하기 위해서는 잘 보이는 곳에서 이렇게 해야 되잖아요. 근데 아무도 보이지 않는 이 포도주 틀에 숨어서 밀을 타작하는 거예요. 왜 그렇게 할까요, 여러분? 맞아요. 미디안 사람들이 훔치니까 그것을 막아낼 힘이 없기 때문에 그들이 무서워서 숨어서 이렇게 밀을 타작하고 있는 거예요. 자, 그런데 여러분, 이렇게 정말 소심한 사람 기드온에게 어느 날 하나님의 천사가 나타나서 이렇게 말씀하시는 거예요. 힘센 용사여, 큰 용사여, 여호와께서 너와 함께 하신다. 자, 여러분, 이게 혹시 이해가 되나요? 이렇게 여리고 소심한 기드온에게, 숨어서 몰래 막 밀을 타작하고 있는 기드온에게 힘센 용사여, 큰 용사여, 이렇게 하나님이 말씀하시는 거예요. 여러분, 어떻게 기드온이 큰 용사예요? 그쵸? 두려움이 많은데, 무서움이 많은데, 용사는 여러분 나가서 싸워야 하잖아요. 나가서 싸워야 하는데 이렇게 숨어 다니고 몰래 도망쳐 다니고 이렇게 마음이 여린 기드온에게 하나님께서 힘센 용사라고 부르시는 거예요. 그랬더니 여러분, 기드온의 반응이 어땠을까요? 어, 아주 깜짝 놀랐어요. 아니, 하나님, 제가 어떻게 큰 용사라고 할 수 있어요? 저의 집안은 보시다시피 너무나 보잘것없고 그 보잘것없는 집안에서 저는 너무나 연약한 사람이에요. 근데 하나님 어떻게 저에게 큰 용사라고 하시는 거예요? 이렇게 기드온이 하나님께 이야기를 하는 거예요. 그러자 여러분, 하나님께서 뭐라고 하셨냐면, 너의 힘으로 이 미디안 군대를 물리칠 수 있다. 너가 가서 미디안과 싸워 이겨라. 이렇게 말씀을 하셨다는 거예요. 자, 여러분, 여러분들이 만약 기드온이라고 한번 생각을 해보세요.
정말 마음이 소심하고 나는 여린데 내가 무서워하고 두려워하는 것이 있는데 하나님께서 그것과 싸워 이기라고 말씀하시는 거예요. 그러면 우리는 어떻게 대답할까요? 네, 이기겠습니다. 이렇게 이야기할 수 있어요? 여러분들이 내 힘으로 할 수 없는 그 많은 것들을 어떻게 내 힘으로 이긴다고 쉽게 이야기할 수가 있겠어요? 이야기를 잘 못하겠죠. 그래서 오늘 기드온처럼 아마 이렇게 이야기할 거예요. 하나님, 제 힘으로는 그런 많은 문제와 어려움들, 저 제가, 제가 두려워하는 것들을 이길 힘이 없어요. 이렇게 이야기를 하는데, 여러분들이 지금 겪고 있는 어려움, 문제들, 그 많은 것들이 여러분들 지금 살아가고 있는 현실 속에 놓여져 있단 말이에요. 그런데 여러분, 우리가 겪고 있는 이 두려움, 이 걱정, 염려, 이것들 우리가 언제 더 잘 느낄 수 있을까요? 우리가 어릴 때 이런 연약함을 더 잘 느낄까요? 아니면 좀 더 커서 어른이 되었을 때 이러한 두려움을 많이 느낄까요? 둘 다요? 둘 중에 하나만 고르자면 어, 어른이 되었을 때 여러분 훨씬 더 잘 느낄 수 있어요. 여러분들이 좀 더 이해하기 쉽게 전도사님이 그림을 한번 가져왔는데, 이게 여러분 무슨 그림인지 아시나요? 한 가지 속담이 여러분 머릿속을 떠오르지 않나요? 어, 오케이. 자, 손 내려주세요. 여러분들 다 잘 아는 것 같아서 전도사님이 이야기를 할게요. 여러분, 하루 강아지 범 무서운 줄 모른다라는 말 들어봤어요? 네, 이게 무슨 뜻이죠? 이 강아지가 여러분 태어난 지 얼마 안 된 새끼 강아지예요. 근데 지금 눈앞에 있는 호랑이를 보고도 두려워하지 않고 막 짖어대고 막 이렇게 물려고 같이 싸우려고 한다는 거예요. 그런데 여러분, 전도사님이 강아지를 키워봐서 잘 알거든요. 어, 전도사님도 강아지 말티즈 두 마리 키우는데 새끼 때 산책을 데리고 나가면 이 강아지가 겁이 없어요. 그래서 자기보다 몸집이 한 두 배, 세 배 큰 개들을 보고도 막 왈왈 하면서 이렇게 달려들고 막 가서 같이 싸우려고 막 그러는 거예요. 그래서 전도사님이 막 가면 안 돼, 너 연약하잖아, 너 어떻게 그 개를 이겨 하면서 막 이렇게 당기면은 자기가 이길 수 있다고 막 그렇게 열심히 가는 거예요. 근데 여러분, 이 강아지가 조금만 더 자라서 한 일 년, 이 년 뒤에 어, 산책을 데리고 나갔을 때 자기보다 몸집이 큰 개를 만났을 때 어떻게 했을까요? 어, 도망치는 거예요. 막 앞에 큰 개가 있으니까 그 개를 만나지 않으려고 자기가 알아서 피해서 이렇게 막 가는 모습을 봤어요. 자, 이 모습을 보고 전도사님이 생각한 게 무엇이냐면, 아, 그렇구나. 우리는 어릴 때, 여러분들이 엄마 품에 있을 때, 지금보다 더 어릴 때 그런 무서움이나 두려움을 사실 별로 느끼지 못했어요.
엄마 품에 있을 때는 그때가 가장 안전하고 또 가장 행복하기 때문에 어떤 큰 두려움이 없었단 말이에요. 근데 여러분들이 나이가 이제 좀 자라서 유치원을 가고 어린이집을 가고 이제 초등학교를 들어갔을 때 여러분들이 점점 더 생기는 게 뭐예요? 두려움이에요, 두려움. 어, 여러분들 공부 얘기했는데 유치원 때 배웠던 공부랑 또 초등학교 때 배우는 공부가 완전히 또 다르잖아요. 근데 중학교, 고등학교를 가면 또 어떻게 달라질까요? 어, 엄청 어려워져요. 정말 힘들고 어려운 문제들이 우리 삶에 수도 없이 이렇게 놓여져 있는 것을 우리가 발견하게 되는데, 그때 여러분 우리가 기억해야 될 한 가지 사실이 있어요. 자, 그게 무엇이냐면 오늘 하나님께서 기드온에게 말씀하신 내용이에요. 우리 사사기 육 장 십육 절 말씀을 우리 다 같이 큰 목소리로 내가 낼 수 있는 정말 최대한의 목소리로 함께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여호와께서 기드온에게 대답하셨습니다. 내가 너와 함께 할 것이다. 너는 마치 단 한 사람하고만 싸우는 것처럼 미디안의 군대와 싸워 쉽게 물리칠 것이다. 아멘. 여러분, 이게 기드온에게 하신 하나님의 말씀이에요. 기드온이 하나님 저 못하겠어요. 저는 연약해서, 저는 부족해서 그들과 싸워 이길 수가 없어요. 이렇게 이야기하는 기드온에게 하나님이 내가 너와 함께 할 것이다. 그렇기 때문에 기드온아, 무서워하지 말아라. 두려워하지 말아라. 너는 미디안 군대를 단 한 사람 치듯이 쉽게 이겨낼 수가 있을 것이다. 이렇게 말씀하시는 거예요. 근데 여러분, 이 말씀이 오늘 이 시대를 살아가는 전도사님과 여러분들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음성이에요. 여러분들이 지금 두려워하고 있는 어떤 미디안과 같은 존재가 무엇인가요? 아까 대부분 공부라고 하고 또 귀신도 무섭고 무서운 게 정말 많은데 여러분들 하나님께서 이렇게 말씀하시는 거예요. 너의 힘으로 싸워 이겨라. 그런데 내가 너와 함께 할 것이다. 하나님이 여러분들과 함께 하시기 때문에 그 모든 두려움들과 무서움들을 쉽게 싸워서 물리쳐 이길 수 있다는 사실이에요. 그래서 여러분들, 우리가 꼭 기억해야 될 한 가지 사실이 있는데 첫 번째 우리 한번 따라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능력은 하나님께 있어요. 우리 다시 한번 크게 한번 따라해 볼게요. 시작! 능력은 하나님께 있어요. 맞아요, 여러분. 우리가 나는 정말 연약하고 두렵고 내 힘으로 문제를 해결할 수 없지만 하나님께 능력이 있기 때문에 그 능력이 있으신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하시면 우리는 어떤 문제도 어떤 두려움도 이겨서 싸워서 이길 수가 있단 말이에요. 그래서 여러분, 오늘 설교 제목이 뭐였죠?
오늘 설교 제목이 뭐였죠? 앞에 나와 있잖아요, 여러분. 다시 한번 읽어볼게요. 시작. 능력은 하나님께 있어요. 여러분, 너무나 중요한 사실이에요. 능력이 나에게 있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 있기 때문에 여러분에게 있는 그 어려움들, 문제들, 무서운 것들을 이겨낼 수가 있다는 사실이에요. 자, 그럼 우리 두 번째로 꼭 잊지 말아야 할 사실을 함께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나는 연약해도 하나님이 함께 하시면 두려움이 사라져요. 우리 다시 한번 읽어볼게요. 시작. 나는 연약해도 하나님이 함께 하시면 두려움이 사라져요. 여러분, 우리 정말 연약해요. 너무나 두려운 게 많고 무서운 게 많지만 그 능력이 있으신 하나님이 나와 함께 하시기 때문에 우리는 모든 두려움을 이겨낼 수 있단 말이에요. 여러분, 전도사님이 그걸 정말로 경험을 했어요. 어떻게 경험을 했냐면, 여러분, 전도사님이 딱 여러분들만한 때가 있었어요. 초등학교 삼 학년, 사 학년 때. 그때 전도사님은 어떤 어린이였을까요? 혹시 상상이 되세요? 장난꾸러기, 키 큰 어린이? 전도사님 어릴 때 키가 굉장히 작았어요. 키가 작아서 막 지금은 큰데 초등학교 삼 학년 때 너무 작아서 맨 앞자리에 앉았어요. 키가 작아서. 그래서 정말 열등감도 많고 두려움이 많고 무서운 게 정말 많았어요. 그래서 여러분, 엄마랑 떨어질 때 여러분들 무서워요, 안 무서워요? 어, 안 무섭잖아요. 근데 전도사님 무서웠거든요. 엄마랑 떨어지는 게 무서웠어요. 초등학교 때도. 교회 나와도 엄마랑 떨어지면 무서웠고 오랫동안 나 혼자 있는 게 힘들었어요. 그리고 또 친구들 앞에서 이렇게 나의 이야기를 하는 것도 어, 쉽지가 않은 거예요. 막 말을 하려고 하면 머릿속이 하얘지고 어, 무슨 말을 해야 될지 생각이 안 나고 또 눈물도 굉장히 많이 나고 그런 여린 아이였단 말이에요. 그런데 여러분, 지금은 전도사님이 어떻게 바뀌었을까요? <laughs> 맞아요. 엄청 씩씩하게 지금 여러분들 앞에서 이렇게 당당하게 이야기할 수 있을 정도로 바뀌었어요. 키도 굉장히 커졌죠. 전도사님이 중학교 삼 학년 때 갑자기 십 센티미터가 커진 거예요. 정말 키가 작았는데 겨울방학 때 중삼 때 지금 백팔십삼까지 이렇게 컸어요. 그래서 여러분, 지금 여러분들이 가지고 있는 그 두려움, 무서움, 어려움이 그때 전도사님이 똑같이 있었는데 어떻게 극복할 수 있었을까요? 잘, 어떻게 잘, <laughs> 어떻게 극복을 했을까요, 여러분? 그냥, 그냥 어른이 되니까, 뭐 그냥 키가 자라니까 극복이 됐을까요? 아, 그렇지 않아요, 여러분. 오늘 말씀의 중요한 포인트가 뭐였어요?
능력이 있으신 하나님을 전도사님이 믿었기 때문에 나는 연약하고 부족하고 정말 못하는 것도 많지만 하나님이 능력이 있으시기 때문에 그 하나님을 믿어서 전도사님이 이렇게 변화하게 된 거예요. 그래서 이걸 깨달은 거예요. 아, 나는 연약해도 하나님이 나랑 함께 하시면 나는 뭐든지 이겨낼 수 있구나. 내 앞에 주어진 너무나 많은 문제들 또 어려운 점들이 있지만 하나님이 나와 함께 하시기 때문에 능력은 나에게 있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 있기 때문에 나는 어떤 미디안이 와도 싸워 이길 수 있겠구나. 이렇게 깨닫게 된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들 오늘 말씀을 정리하자면 꼭 이 두 가지만 기억했으면 좋겠어요. 우리 다시 한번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능력은 하나님께 있어요. 여러분, 능력은 꼭 하나님께 있다는 사실을 기억하길 바래요. 그리고 두 번째로, 자, 시작! 나는 연약해도 하나님이 함께 하시면 두려움이 사라져요. 자, 여러분 오늘 예배 마치고 돌아가서 딱 이 두 가지를 기억하는 거예요. 우리 안 보고 할 텐데 첫 번째 기억해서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시작. 자, 우리 잘 못 외운 것 같은데 다시 한번 시작. 능력은 하나님께 있어요. 자, 두 번째 좀 긴데 우리 외울 수 있겠죠? 자, 자, 지금 가렸어요. 지금 일 번인데 이 번 하는 거예요. 자, 시작. 네, 우리 다 같이 다시 한번 더 크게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나는 연약해도 하나님이 함께 하시면 두려움이 사라져요. 여러분, 이 사실을 꼭 기억하고 지금 내 삶에 가지고 있는 어떤 두려움이나 걱정, 문제가 있을 때 내 힘으로 막 이렇게 이겨내려고 하지 말고 능력은 하나님께 있기 때문에 하나님이 나와 함께 하시면 나는 이길 수 있어요. 이런 믿음으로 여러분들이 꼭 살아가기를 간절히 축복합니다. 우리 다 같이 한번 아멘 해볼까요? 아멘. 다 같이 더 큰 목소리로 아멘.